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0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시편 35편 13절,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아멘. 내 영혼을 괴롭게 했다라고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영혼을 괴롭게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윗은 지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밥을 먹지 않고 굶어가면서 기도했다고 하는 것, 참으로 괴롭고 고달픈 일이죠. 그런데 다윗이 왜 그렇게 했느냐? 그것은 바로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금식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병이 들었다는 겁니다. 몸이 아프고 고통스럽고 또 죽음의 위기 가운데 방황하는 그 상대방들을, 그들이 병이 들어 있는데 저들을 살려달라고 저들의 치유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그들이 누구냐 하면 시편 35편에 보면 다윗을 조롱하고 다윗을 비방하며 다윗을 대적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한때는 같은 이스라엘의 동족이었고 저들을 사랑하고 아꼈고 저들을 위해서 정말 내가 목숨의 위기가 오도록 그렇게 금식하며 내가 기도했던 겁니다. 그랬는데 상대방이 오히려 나를 공격하고 대적하다니 얼마나 처참하고 또 억울하고 당황스러운 사정이었겠습니까? 다윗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저들의 병이 고쳐지도록, 저들의 몸이 다시 회복되고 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뿐만 아니라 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복을 받도록 그렇게 하기 위한 소원도 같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영혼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은 단순히 저들의 육신의 질병의 치유뿐만 아니라 저들의 영혼도 회복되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육신은 고침받았지만 저들의 영혼은 치유되지 못하고 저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영혼이 괴로움을 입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상대방의 육신은 회복이 되었지만 상대방의 영혼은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상태로 있으니 얼마나 다윗의 영혼이 괴롭겠는가 하는 겁니다. 다윗의 영혼이 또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겁니다. 하나님, 저 영혼이 회복되고 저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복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지 않은 것이죠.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께 다윗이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에 아름다운 소통이 이루어지고 다윗의 영혼이 기뻐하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정말 다윗의 영혼이 괴로움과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대방의 영혼이 회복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또한 하나님이 다윗의 영혼의 소원을 응답지 않음으로 인해서 다윗의 영혼이 상당히 괴로움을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괴로움을 입었는데, 그러면 다윗이 상대방에게 잘못했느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시편 35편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의를 자랑하게 하소서라고 말하는 거 보면 다윗의 의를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옳다라고 판정해 주시는 것으로 시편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또 상대방은 다윗을 공격했던 겁니다. 다윗의 영혼과 저들의 영혼이 서로 충돌하고 대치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사이에서 누가 옳은지 판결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판결을 하셨는데 그 결정은 다윗의 손을 하나님이 들어주신 것이죠. 결국 다윗의 영혼이 상대방의 영혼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또 육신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상대방의 영혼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다윗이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다윗에게 돌아온 겁니다. 다윗에게 돌아와서 다윗을 영혼을 축복하고 다윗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다윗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러한 쪽으로 결과가 맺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 기도, 상대방이 영혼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결국 상대방의 영혼은 하나님을 떠나가는 그러한 자리에 갔고, 상대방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결국 다윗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다윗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쪽으로 결론이 맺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그렇습니다. 영혼과 영혼이 서로 충돌하고 대치할 때 누가 옳은지 누가 그런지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다윗은 그를 위해서 자기가 금식하며 육신을 괴롭게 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상대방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또 정말 내가 배를 골고 너무나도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지만 그러한 것들을 자처해서 금식하며 기도했고 또 상대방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또 다윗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삶이었는데 결국 상대방은 그러한 다윗의 마음을, 다윗의 영혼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반대로 나가고 다윗을 공격했던 것이죠. 영혼과 영혼이 충돌할 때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영혼과 영혼이 충돌할 때 그가 어떠한 사랑으로 어떠한 마인드로 상대방을 대했는지, 사랑으로 대했고 또 그 영혼을 아꼈는지, 아니면 미움과 또 상대방을 공격하는 쪽으로 나아갔는지 그것을 살펴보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만 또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주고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축복해주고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사랑해줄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영혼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영혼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영혼이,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영혼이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영혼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내 영혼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영혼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